안녕하세요. 실비아네 텃밭입니다. 어, 공심채를 오늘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공심채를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수확을 하는 것 같아요. 어, 올여름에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 제 속을 썩이지 않고 수확할 수 있는 저희 텃밭의 농작물은 어, 공심채하고 부추인 것 같아요. 공심채 부추만 제 속을 썩이지 않고요. 아무 탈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공심채가 지금 이만큼 자라 있거든요. 정말 잘 자라요. 어, 요 공심채는 어, 제가 또 와, 이거는 비면 안 되는데 지금 이만큼 자랐거든요. 엄청 자랐죠. 지금 줄기를 보면은 줄기도 이만큼 굵고요. 그런데 이게 어, 질기냐고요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굉장히 부드러워요. 제가 공심채를 이렇게 뜯어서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들을 제가 화분에 심어 봤거든요. 그랬더니 요 마디마다 뿌리가 내려서 다시 저희 화분에서 자라고 있거든요. 대단하지 않아요, 얘들? 음, 요런 부분도 다시 심으면 다 또 난답니다. 어, 제가 지난번 영상에 공심채를 빨리빨리 먹고 싶으면 어, 밑둥까지 싹싹 자르지 마시고요. 두세 마디 남겨두면은 이렇게 수확을 빨리빨리 할 수 있다고 영상 올린 게 있습니다. 어, 제가 시장에서, 마트나 시장에서 채소 살 일은 없거든요. 채소 살 일은 없는데, 어, 막 이렇게 제 주변에 보면은 채소값이 너무 비싸서 올 추석 어떻게 나야 될지 모르겠다고 지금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
자, 이거를 이렇게 이동을 해 놓겠습니다. 원래는 이상 요 기후 때문에 채소도 비싸고요, 과일도 비싸고 정말 이렇게 경기도 안 좋고 삶이 점점 더 팍팍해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네요. 어, 저처럼 직장생활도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텃밭도 하고 어, 그렇다면은 뭐 생활에 별 문제는 없죠. 없는데, 아, 정말 요즘은 사는 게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어, 솔직히 돈 십만 원 가지고 장 보면 어, 별로 담은 거 없죠. 그래도 어, 우리 텃밭 하시는 이웃님들과 저는 어, 요거 텃밭에서 나는 채소와 어, 또 이것저것으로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예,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지만 빠듯하게 월급만 받아서 사시는 어, 분들은 정말 아이고 요즘 같은 경우에 정말 힘들 것 같아요. 모두 다 힘내시고 파이팅 했으면 좋겠어요. 또 이렇게 좋은 날들도 있겠죠, 그죠? 와, 와, 제가 올여름에 제 쏙 숙이지 않고 이렇게, 어, 잘 커주고 이게 수확을 이렇게 덤벅덤벅 할 수 있는 거는 부추하고 요 공심채밖에 없다고 했죠.
모기가 밭에 얼마나 많은지. 와, 이렇게 두꺼운 바지와 이렇게 두꺼운 청옷을 입고 와야 그나마 모기한테 헌혈을 안 하고 갑니다. 지금 제가 <laughs> 모기장 모자를 쓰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이거 안 쓰면 모기한테 다 뜯기거든요. 얼굴도 뜯기고 정말 대단해요. 지금도 모기가 엄청 달라들고 있습니다. 와, 이거 보세요. 엄청 싱싱하고 부드럽고. 와, 우리 이, 저 이거 올여름에 엄청 볶아 먹었거든요. 너무 맛있어요. 저거는 제가 조금 놔둘 거예요. 저거는 어, 꽃을 피워서, 꽃도 이쁘더라고요. 꽃을 피워서 씨를 좀 받아볼까 해요. 저 몇 포기는 비지 않고 두겠습니다. 자, 공심채를 이만큼 수확을 했어요. 저쪽에 부추를 비러 가겠습니다. 이상 실비아네 텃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